여기는 뉴욕 양키 스타디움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좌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션 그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배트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1루 방향 땅볼. 그린 안타를 기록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의 주자. 여기서 번트를 시도하는군요. 적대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다음 타석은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 2루. 타자 스윙 높게 뜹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며 우위를 점합니다. Nothing and two. 헛스윙 삼진입니다. 짐머맨 선수 첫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주자 진루에 있는 상황에서 최근 상승세인 레지 잭슨 선수가 들어옵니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밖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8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2대0으로 앞섭니다. 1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들어갔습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1루 방향 땅볼. 마운트 패스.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은 끝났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윌리엄스 선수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맷 채프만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던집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헤이즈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현재 투아웃입니다. JT 리얼무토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3루를 향합니다. 이번엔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의 주자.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타자 공을 쳤으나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떠서 파울 지역으로 갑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마테오 쪽으로 가는 공. 마운트 캐슬 선수가 잡아냅니다. 존 그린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초구를 던집니다. 공의 아래쪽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뒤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제때 1루에 연결되면서 아웃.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왼쪽 외야 플라이볼. 헤이즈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1루로 향합니다. 이번에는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헤이즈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석에는 알버트 푸홀스 선수 이번 경기에서 1타수 무안타. 2루 쪽 땅볼. 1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이번엔 브라이스 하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윌리엄스 선수가 세 번째 아웃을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짓습니다. 맷 채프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말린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JT 리얼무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공을 강하게 쳐서 땅볼을 보냅니다. 1루로 연결! 빠르게 투아웃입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 방향 땅볼. 마운트 캐슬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1루 쪽 빠른 타구. 마운트 캐슬 선수가 직접 1루를 밟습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1루 쪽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마이크 트라웃 선수 2타수 무안타입니다. 주자 2루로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패스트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외야 깊숙이 날아가는 장타. 벽을 향해서 넘어갑니다. 홈런! 투런 홈런! 이번 시즌 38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4대0으로 앞서나갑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던질 준비를 합니다. 좌측으로 파울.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좌측 관중석 쪽으로 떨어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헤이즈 선수 잡아냅니다. 이걸로 투아웃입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좌완 키건 에이킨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입니다. 오른쪽으로 땅볼 파울입니다.
살짝 맞춥니다만 바운드되면서 파울입니다. 왼쪽 방향의 플라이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푸홀스 선수가 3루까지 진루합니다. 이어서 맷 채프먼 선수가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맷 채프먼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초구 받습니다. 공이 높게 떠서 오른쪽 라인을 향해서 깊숙이 날아갑니다. 잡지 못합니다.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른쪽 깊숙한 곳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가 쫓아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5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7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JT 리얼무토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맥케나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무안타입니다. 마운트 캐슬 선수 쪽으로 땅볼. 마운트 캐슬 선수가 1루를 직접 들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현재 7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왼쪽으로 뜬 볼. 안타입니다. 그린 1루 돌아서 2루 2루로 향해 갑니다. 베이스에 도착하기 전에 태그아웃 당합니다. 타석에는 2루수인 호세 라미레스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 파울 던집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헤이즈 선수가 잡아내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이번 이닝의 전반부가 마무리됐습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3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쳤지만 라인 벗어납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1루에서 아웃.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를 노렸지만 헛스윙입니다. 3루 방향 땅볼.
공으로 송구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센터 내야 플라이볼. 멀린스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